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여러분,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 이 노래의 핵심은 여기 클라이막스 부분에 당신을 향한, 당신을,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이렇게 부르면 안 돼요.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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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강세, 그러니까 이걸 안으로 불러야 돼. 안. 당신을 향한 나의, 이렇게, 아, 이거 좀 이따 같이 다 들어보자고. 이 향한 한데 나의, 나의 여기를 좀 눌러요. 이거를 누른다 그러는 거야. 어? 좀 이렇게 부서뜨려요. 향한 나의 사랑. <laughs> 어? 정말 중요한 파트야, 여러분. 이 무조건 함수로 해석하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 이 절 같이 한번 해보시죠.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 중요합니다. 이제 들어갑니다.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한 번 더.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어, 이거 너무 좋아, 진짜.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 이거 정말 좋아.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여러분, 그런 경험 있어요, 여러분?
그 노래방에서 어떤 친구가 부르는 걸 처음 듣는 경우 있죠. 그러니까 원래 원곡을 처음에 들은 게 아니라 친구가 노래방에서 부르는 거를 처음 듣는 노래. 이 노래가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이 노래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제 친구 중에서 응? 윤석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회사원이에요. 저는 회사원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회사원의 그 막 그 넥타이 메고, 저는 그, 그 거의 넥타이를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열 번을 안 매봤을걸요, 아마? 그 정장을 입어본 게 거의 없어요. 근데 그 친구는 항상 이렇게 정장 입고 이렇게 하는 회사원인데, 그 같이 이렇게 노래방에 갔는데, 어, 이 노래를 <laughs> 저거 알아요? 크리넥스 알아요? 크리넥스? 크리넥스 이렇게 계속 이렇게 버리는 거야. 어? 아니, 이게 뭘까? 갑자기 그 넥타이를 뒤로 한 다음에 막 이렇게 버리면서 당신을 향한 아이 뭐 이렇게 그래. 야, 정말 되게 재밌게 논다. 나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주 그, 그 친구 생각 계속 나. 계속 그러다가 춤도 이상하게 춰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약간 남자가 대범하게 이렇게 탁 이렇게 쳐야 되는데, 그렇게 당신을 향한 <laughs> 이렇게 추는 친구인데, 어? 어. 그 친구랑 제가 고등학교, 아, 고등학교에 너무 큰일 난 소리. 대학교 때는 그, 그, 그 클럽, 클럽도 같이 가고 막 이렇게 같이 막 그랬었던 기억인데. 어? 그래서 그, 그 친구 춤을 제가 알거든요. 근데 <laughs> 노래방에서 그 특유의 그 친구의 춤을 추면서 이 노래를 해가지고 되게 낯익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 어딘가 일 박 이 일인가 거기에 그 강호동 씨랑 그때 막 그 이승기 씨랑 엠씨몽이랑 뭐 이렇게 이 여러 그 무슨 학교에 축제 가면서 그걸 했었나? 무조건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무슨 했었나? 뭐 그래서 떨 썼을 거예요. 어, 그 티비 프로그램에서 아, 이 노래가 그 노래구나. 윤석이가 좋아하던 그 노래구나 해가지고 이렇게 딱 들었었던. 어? 그 이후로 제가 아주 즐겨 이렇게 듣는 그 노래. 저번 시간에 제가 무조건 그 말을 딱 쓰면서 함수로 해석한다는 말을 쓰면서 아, 다음 시간 곡은 무조건 이거다. 원래 이게 아니었어요. 원래 이번 강좌에 예정된 그 곡은 악동 뮤지션의 노래였거든요. 어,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고, 이걸 탁 무조건 무조건 뭘로 해석해라. 시작. 함수 해석해라. 언제?